서울 등 서쪽 지방과 남해안, 제주도는 비가 시작됐습니다. 비는 낮 동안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저녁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그 사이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남 남해안과 제주 산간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그 밖에 남부지방에 최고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서울 등 중부지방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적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삼에서 칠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은 구 점 팔 도, 대전 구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십사 도, 전북 십삼 도로 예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 쌀쌀하겠습니다. 내일도 중서부와 전북 동부에는 비가 살짝 지나겠고요. 전국적으로 황사가 나타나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과 휴일에는 맑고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 비와 함께 영남 해안을 중심으로는 시속 이십 미터 안팎의 돌풍이 몰아치겠습니다. 썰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사님, 이거 차량 번호
지금까지 와이티엔 원희다입니다.
네.
강원 칠십이 바 일이칠.
이칠일입니다.
아, 네네.
서울 시내버스 노조와 서울시 버스 운송사업조합의 최종 조정이 결렬되면서 오늘 첫 차부터 전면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노조 소속 기사가 운행하는 서울 시내버스 칠천여 대가 운행을 중단합니다. 서울 시내버스 운행 멈추는 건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십이 년 만인데 출근길 교통 혼잡이 우려됩니다. 서울시는 지하철 운행 횟수를 늘리고 막차 시간을 한 시간 연장하는 비상 수송 대책을 시행합니다.
황영철 선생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선생님.
다만 노사와 서울시 관계자가 모두 협상을 진행하고 있어 최종 타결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사협상 결렬로 노조가 파업에 돌입하자 서울시는 오늘 첫차 시간부터 즉시 비상수송대책을 시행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하철은 출퇴근 시간대 한 시간 연장하고 심야 운행 시간도 다음날 새벽 두 시까지 한 시간 연장해 모두 이백이 회 운행 횟수를 늘립니다.
삼성역에 없어가지고 유턴하겠습니다.
지하철역과 연계를 위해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선 무료 셔틀버스 사백팔십 대를 투입합니다. 시는 또 다산콜재단과 교통정보센터 토피스, 서울시 매체, 정류소의 버스정보 안내 단말기를 통해 실시간 교통정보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은 보건 의료 분야에서 과감한 재정 투자에 나서겠다며 거듭 의료계의 대화 참여를 촉구하면서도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은 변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성태훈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어제 브리핑에서 내년 예산은 전공의 수련 국가 책임제나 의료사고 안전망 구축을 위한 보상 재원 확충 등 의료개혁 오 대 재정사업을 중심으로 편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오 대 재정사업과 같은 의료개혁을 튼튼히 뒷받침하기 위해 필수 의료 특별기금이나 지역의료 발전기금 등 별도의 재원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류장이 길어가지고 앞쪽에 서야 될지 뒤쪽에 서야 될지 그걸 느낌이 안 옵니다. 예. 예, 봉원사하고 청담 갑니다.
이에 맞서 위원장은 정부가 의대 정원을 이천 명 늘리면 의료 파탄이 일어날 것이라며 증원 규모를 대폭 줄여도 시행 시기도 내년이 아닌 내후년으로 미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봉원사역하고 청담역요.
국민의힘 장동혁 사무총장의 말까지 이어서 들어보시죠.
어, 점진적으로 증원하자는 게 그 의사들과 저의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천 명도 이천 명도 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허구식입니다. 지금부터 오히려 정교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훨씬 더 어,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피해를 보는 일은 없어야 한다. 그게 그 대통령의 또 말씀 아니셨습니까?
예.
어, 저는 그게 그 원칙으로 돌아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네, 정부의 의대별 정원 배정이 확정되면서 비수도권 지역 대학들은 수능 무시험 전형을 포함한 다양한 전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 일정 기간 지역 의사로 일하는 조건을 담은 지역 의사 전형도 제안되는데 장학금뿐만 아니라 군 면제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김혜은 기자입니다.
의대 정원이 대폭 증가하면서 의료계가 지적하는 건 바로 의학교육의 질 저하입니다. 정부는 비수도권 지역 의대 현장을 방문해 교육 여건을 끌어올리기 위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대학이 수준 높은 의학교육을 위해 충분히 준비할 수 있도록 정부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지역의 의사들이 남게 하기 위한 다양한 입학 전형도 속속 제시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이 일흔여섯 명에서 이백 명으로 늘어난 경상국립대는 지역의사 전형을 제안했습니다. 졸업 후 일정 기간 지역 의료기관에서 의무적으로 근무하는 규정을 대학 선발 과정에서 내세우고 대신 장학금과 입학 전형 혜택 등을 주겠다는 겁니다. 정치권에서 거론하는 지역의사제와 유사한데 군 면제까지 정부와 논의해보겠다는 타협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이 청담 초등학교 가요?
예, 예, 청담역 갑니다. 청담역.
청담 초등학교.
초등학교는 안 가요. 역마 가요. 청담역.
어디까지 가요? 청담역?
청담역요.
예?
여기가 청담역인데 거기서 어디 가세요?
네, 청담역에서 이제 유턴해가지고 다, 다, 아, 영동대교 남단까지 가요.
청담역 가요? 영동대교 남단.
아, 그래요?
영동대교 남단.
그러면 저기 청담역 사거리에서 내려주시나요?
네네네네.
로데오역 가요?
예?
로데, 로데오역.
아니요, 사모님.
지역 의대 전형을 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의대 선발 기준도 정부가 추진하는 육십 퍼센트를 넘어 팔십 퍼센트로 늘리려는
기사님 사거리에서 내려주세요.
네, 정류장 앞, 정류장에서 내려드릴게요.
주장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입시에서 비수도권 지역에서 늘어난 의대 정원만 천육백여 명. 이른바 지방 유학이라는 말까지 나오며 의대 입시 경쟁이 뜨거워질 전망인 가운데 의사들을 지역에 남게 하기 위한 입학 전형 경쟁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혜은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총선을 이 주 앞둔 어제 국회를 세종시로 완전히 이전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위기감이 터진 가운데 서울과 충청 도심을 함께 공략하는 승부수로 보이는데요. 직접 들어보시죠.
예, 청담역 사거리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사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직원분들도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영동대교 남단까지 가는 거예요?
네, 사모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출생 기본소득과 대학 무상교육 등 국가가 국민의 기본적 삶을 지켜야 한다며 기본사회 오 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부동층이 상대적으로 많은 곳으로 꼽히는 충북을 돌려 중원 표심 잡기에도 주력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윤석열 정권은 무능과 무책임으로 국민의 삶을 외면했습니다. 국가가 국민들의 기본적인 삶을 책임질 때 국민에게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의 경제력과 국가 역량이 이제 국민들의 기본적인 삶을 보장할 정도는 됐습니다. 탈락자를 구제하는 소극적 복지에서 누구나 탈락하지 않는 적극적 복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선생님, 각 정류장마다 몇 분 기다려 출발해야 됩니까?
국가 책임을 강화해서 누구나 기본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얼마 기다리지는 않았는데요. 이게 막 갑자기 이러니까.
아니요, 어, 사모님 말고요.
든든한 토대를 구축해 갈 것입니다.
여기 담당 직원님.
기다리지는 않고, 네.
그냥 섰다 출발, 섰다 출발하면 돼요?
조국혁신당 대표는 이번 총선에서
네, 네.
어,
민주당과 함께 이백 석을 얻지 못하더라도 상당한 수를 확보하게 되면
택시가 없네, 씨.
예?
윤석열 정권 체제에 균열을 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택시 타려니까 택시 두 개.
아, 오늘 힘드실 거예요.
조 대표는 어제 서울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외신 기자회견을 열고 조국 혁신당의 대표적 슬로건인 윤석열
마음의 준비하시고 오늘 하루 달리셔야 돼요.
아, 전 경기도 사니까
정권 조기 종식은 탄핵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며
어,
몰랐는데 아침에 이제 저기
이같이 밝혔습니다.
네.
이어 대통령 탄핵은 국회
버스 확인을 해보니까 파업이라고 문자가 오더니
예.
의석 이백 석을 확보해야 하고 대통령의 불법이 확인돼야 한다며 조기 종식을
참 황당했어.
저는 강원도에서 왔어요.
탄핵의 수단에 사용하는 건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을 뽑는 사월 십일 총선의 공식선거운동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유권자 표심을 잡기 위한 십삼 일간의 열전이 선거 전날까지 이어졌습니다.
시간이 일곱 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버스를 못
박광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역구 이백오십사 석, 비례대표 마흔여섯 석의 주인공을 가린 사월 총선 공식 선거운동의 막이 오늘 영 시 올랐습니다.
설마 여기 넣겠죠?
선거일 전날인 다음 달 구일 밤 열두 시까지 십삼 일 동안 여야는 진검승부에 나섭니다. 가장 크게 달라지는 건 거리 풍경입니다. 마이크와 확성기를 통한 후보자 연설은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육성 연설은 밤 열한 시까지 가능합니다.
여기 정류장이
선거운동 차량과 로고송, 각 당 선거운동원의 율동과 벽보를 볼 수 있는 것도 사전 선거운동 기간과의 차이점입니다. 유권자의 선거운동 가능 범위 역시 달라집니다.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특정 후보 지지 호소 글은 물론 영상 업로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품은 본인 돈으로 마련해야 하고 가로와 세로 높이 이십오 센티미터 이내로 크기는 제한됩니다. 후보자 누락이나 허위사실 위조 글을
어머니 여기서 내리셔야 되겠다. 그죠?
네, 여기 내려주세요.
에스엔에스로 공유하거나 퍼나르는 건 선거법 위반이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어, 여기 정류장이 한 개 있네.
선거관리위원회는
걸어가야 되니.
네네네네.
검공수사업에서 허위사실 공표는 선거
저희는 저기서 유턴해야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중대 선거범죄 신속하고 단호하게 대응하겠습니다.
바뀐 선거 후보 당선자 윤곽은 자정을 넘겨 드러날 전망입니다. 부정선거 논란을 방지하기 위해 사람이 직접 확인하는 수검표 절차가 추가로 도입됐기 때문입니다. 비례대표 개표 역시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선생님, 저 앞으로 가면 영동대교 남단 교차로인가요?
이번 총선에 후보를 낸 사 년 전보다 세 배 늘어난 서른여덟 곳으로 투표용지 길이만 오십일 점 칠 센티미터, 역대 최장입니다.
근데 요 앞이 저 이정표 붙어 있 있잖아요. 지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나면 다른 영업구역일 것 같아요.
사십육 점 구 센티미터까지 가능한 자동 투표검은 훌쩍 넘어 수개표가 불가피합니다.
언제 조금 적응이 되는데.
재외국민 투표는 이미 시작된 가운데 주소지와 상관없이 투표할 수 있는 사전투표는 다음 달 오일과 육일 이 차례 실시됩니다.
어, 아주머니. 유턴해서 내려줄 걸. <laughs> 아, 유턴한다 그렇게 또 바보 같은 게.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각 당과 후보자의 공약을 꼼꼼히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유, 타고 있지. 아유.
와이티엔 박홍현입니다.
근데 요 앞이 저 이정표 붙어 있 있잖아요.
사 년 전보다 세 배 늘어난 서른여덟 곳으로 투표용지 길이만 오십일 점 칠 센티미터, 역대 최장입니다.
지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나면 다른 영업구역일 것 같아요.
사십육 점 구 센티미터까지 가능한 자동 투표검은 훌쩍 넘어 수개표가 불가피합니다.
언제 조금 적응이 되는데.
재외국민 투표는 이미 시작된 가운데 주소지와 상관없이 투표할 수 있는 사전투표는 다음 달 오일과 육일 이 차례 실시됩니다.
어, 아주머니. 유턴해서 내려줄 걸. <laughs> 아, 유턴한다 그렇게 또 바보 같은 게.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각 당과 후보자의 공약을 꼼꼼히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유, 타고 있지. 아유.
와이티엔 박홍현입니다.
그
공수처를 위반했다는 혐의로 감사 대상에 오른 고위공무원이 자신을 상대로 감사 민원을 넣은 민원인의 개인정보를 몰래 들여다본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인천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인천시청 공무원 A씨를 지난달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재작년 팔월 지방개인정보 시스템 등을 이용해 민원인 B씨의 개인정보를 들여다본 혐의를 받습니다.
강원도 어디에서 오셨어요?
동해,
경찰 조사 결과
동해요?
동해시.
A씨는 부하 직원을 시켜
동해시?
저도 장가 갈 때 동해시가 있는 줄 몰랐어요.
주소와 가족관계 등이 담긴 정보까지 조회한 걸로
아, 저는 고향은 경남 진주거든요.
아, 네.
근데 처갓집이 동해라 가지고
드러났습니다. 온라인 과외으로 만난 이십 대 소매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진짜 진짜 동해는 아는데 동해시 아는 사람이 거의 없, 없죠.
네.
부산고등법원은 정유정의 범행이 잔혹하고 중대한 범죄이지만 형탈하지 못한 성장 과정을 고려하면 모든 책임을 묻기 어렵다며 사형이 아닌 무기징역을 선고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저도 몰랐으니까.
정유정과 검찰은 일 심에서 무기징역이 선고되자 형이 무겁거나 가볍다는 이유로 각각 항소했습니다.
이제 동해시를 알려면 묵호,
네. 그, 어, 들어,
올해
묵호, 묵호,
들어봤는데?
하반기부터 가상자산에
묵, 묵호,
네.
대해서도
묵호도 몰라요?
들어, 들어는
불공정거래 행위를 조사해
예, 묵호가 동해시예요.
봤어요.
필요하다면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 신속한 수사와 엄벌이 이루어지게 할 방침입니다. 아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러니까 강릉, 강릉하고 삼척 사이에 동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전 세계 가상화폐 시장을 뒤흔든 테라, 루나 폭락 사태.
여기 뭔 정류장이지? 여기도 서야 되나?
최종 사십팔조 원이 순식간에 증발한 이 사건 이후 가상자산도 마침내 법의 테두리에 들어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십니까, 손님?
봉은사역이요.
예, 갑니다.
가상자산 불공정거래 행위에 대해 최대 무기징역에 처하거나 부담금 두 배까지 과징금을 물릴 수
저는 영종도 입구라고 되어 있어요.
예?
있게 합니다.
영종도 입구라고.
예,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왕, 왕복 가는 코스 중에
법 시행일 앞두고 가상자산 감시하고
네.
정류장은 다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나왔습니다.
아, 네. 그렇게 들으셨어요?
가상자산거래소는
아니요, 저는 그렇게는 안 들었는데 그냥 영동대교 남단,
네. 음, 아, 네.
청담, 청담, 그다음 봉은사,
이용자 조치에 나서야 합니다.
삼성.
위반 사항이
어, 삼성역 이렇게 들었어요.
네.
그런데 일단은 정류장에 손님들이 있으니까 또 놓치면 또 민원 들어가니까
수사기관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강남구청 구청장님을 위해서
결과 공개로 사전 공지, 의견 제출, 의견
저렇게 쳐다보면 안 타시는 거죠?
고발하거나 통보합니다. 사안이 시급하거나 혐의자 도주와 증거인멸이 예상될 경우 금융위원장 정결로 곧장 수사기관에 넘기는 패스트트랙도 가능합니다.
저희 나름대로도 시내버스가 없어가지고 열심히는 해드리긴 해드리는데 오늘 아마 민원 많이 들어갈 거예요.
검찰총장과 협의하거나 고발, 지난 경우 과징금을 물릴 수 있습니다.
서울에 성격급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가.
가상자산 시장조사기관 협의회가 꾸려지고 사전심의위원회도
이게 시내버스처럼 커버가 안 되잖아요. 지금 관광버스가.
거쳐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과 십구 일부터 시행됩니다.
시내버스 수시로 다니는데
와이티엔
저희는 지금
재건축 초과이익 공급금을 감면해주는 걸 골자로 한 국정법이 어제 부터 시행됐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는 개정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이 시행되면서 재건축 단지들에 대한 부담금 산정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재건축으로 얻게 되는 조합원 이익에서 공사비 등을 제외한 나머지의 일 인당 공제금액 가운데 기준을 초과한 금액 일부를 환수하는 제도인데 개정된 법에 따라 재건축 부담금이 줄었습니다. 초과이익 부담금 면제 기준은 삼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올랐고 부과 구간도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완화됐습니다.
손님 봉은사 왔습니다.
이 시각 세계뉴스입니다.
네.
미국 볼티모어항의 교량 붕괴 사고는 보호장치 미흡과 그 엄청난 충격 때문일 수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동부와 대서양을 연결하는 볼티모어항이 마비되면서 미국 물류에도 큰 충격이 입니다.
어디로 가는 버스예요? 네, 삼성역 갔다가 다시 유턴해서 오는 버스예요. 삼성역 가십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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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 초 만에 무너져 내렸던 볼티모어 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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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공학 전문가를 인용해 다리 기둥 주변의 보호장치가 불충분했을 수 있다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뉴욕타임스도 자동차 범퍼 같은 완충장치가 있었다면 충격에 더 잘 견뎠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반세기가 다 된 노후 다리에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부딪히면서 설계 당시 적용된 구조적 충격 흡수력을 넘어서는 충격이 가해졌기 때문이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동부와 대서양을 연결하는 핵심 물류기지 볼티모어항이 기능을 멈추면서 동부 물류도 마비됐습니다.
여기는 코에스 정류장 같는데
지난해 말 백칠조 원 규모의 국제 화물을 처리한 미국 최대의 차량 수송 항구이지만 항구 운영이 언제 재개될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서야 되나? 여기는 안 서도 되겠죠, 선생님?
교량 붕괴, 세계
네.
바로 앞이 삼성역인데, 그죠?
육상교통도 타격이 큰 겁니다. 교량과 충돌하기 전에 동력을 잃은 것으로 알려져 현재로선 동력 문제가 사고 원인으로 추정되는 사고 선박 달리호. 실종 인부 여섯 명이 모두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당국은 선박 블랙박스를 확보해 증거 조사에 착수하는 한편 정부 대응을 구조에서 수습으로 전환했습니다. 와이티엔 서봉국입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현지 시간 이십칠 일 자국을 방문한 미 상원의원 면전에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휴전 결의안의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은 미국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이스라엘 일간 하레츠 등은 네타냐후가 릭 스콧 미 상원의원과 면담에서 유엔 결의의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기로 했던 미국의 결정은 아주 아주 나쁜